자, 지금 요건 정사면체이기 때문에 어느 면을 보나 정삼각형이죠. 근데 그 중에 요 부분이요. 음, 삼각형 에이비씨. 이걸 이렇게 옆으로 돌려서 좀 그려보면요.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가 육 루트 삼 센티미터, 그쵸? 그리고 P점이 지금 어딨냐면 에이비의 중점이에요. 그쵸? 요게 지금 P점이에요. 그래서 요걸 연결했다. 그럼 정삼각형에서는 이게, 어, C점과 마주보는 변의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그게 저절로 높이가 되죠. 양쪽 삼각형이 합동되는 상태가 되니까 이게 수직으로 나눠지면서 높이가 돼요. 자, 그러면 에이씨변 한 변은 육 루트 삼, 그 다음 에이피는 한 변의 절반 삼 루트 삼. 그쵸? 그래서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적용할 수가 있고요. 그럼 뭐가 나오냐? 씨피변의 길이가 먼저 나와요. 그럼 얼마 나오죠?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죠. 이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상태는 어디에 가서 보느냐? 저 뒤에 잠깐만 요거를 이렇게 지우고 저 뒤에 있는 삼각형 보일 거예요. A, B, D를 연결한 삼각형. 어, 여기서도요. 에이비디 삼각형도 얘랑 똑같이 생긴 정삼각형이고 P점은 똑같이 에이비의 중점이고 그래서 P와 D를 연결한 피디변의 선변도 씨피변이나 똑같아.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온다고요. 맞죠? 그래서 내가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관찰해야 되는 삼각형 이거요. 삼각형 피씨디 얘를 그려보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의 형태가 됩니다. 자, 왜 그런지 한번 써볼까요? 피씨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 피디변의 길이가 구 센티미터, 그 다음 씨디변의 길이는 바로 정사면체 한 모서리 육 루트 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 그럼 좌우가 대칭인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 역시 Q점은 씨디변의 중점이다. 이등변 삼각형에서도 좌우가 대칭이라서 중점을 이렇게 피하고 연결하면 저절로 수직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여기 삼 루트 삼 센티미터 절반 나오고 그 다음 요걸 내가 구하는 변의 길이 x라고 하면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x의 제곱과 삼 루트 삼을 제곱하니까 이십칠 더하면 구의 제곱 팔십일 나온다. 이렇게 계산이 돼서요. 자, x의 제곱은 오십사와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는 x는 양수일 테니까 제곱근 중에 양의 제곱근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속에 오십사 넣어서 삼 루트 육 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지는 거죠.